오천을 기다리는 마음이 시들하면 마음 닿기가 소홀해지노라. 상제의 뜻을 펼치고 있는 도인들은 도통이 찰나에 열리노라. 판 밖에 심어놓은 도통 종자가 상제의 뜻을 이미 펼치고 있으며 곧 천하를 덮으리라. 상제의 뜻을 펼치기 위해 펼쳐지는 세상 만사에는 손통이 있는 법이니라 일이란 손통이 있고 난 후에 반드시 성사 처리하고 필유 사결하는 법이니 도인들은 그리 알라 상제가 펼치고 있는 천지의 일은 때가 아니면 사람이 감히 할수 없느니라. 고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내네 일을 미리 알고자 하면, 하늘이 그를 벌하노라. 천하 대세는 세상이 알려주노라. 사람이 아닌 세상이 갈수록 달라지나니, 저절로 알아차리노라. 상제의 사랑이 보이는 세계에 펼쳐지는 것은, 일신자, 혈신자, 한 사람이 의해 이루어지노라 지금은 태을도인으로 포태되는 운세로 해놓았으니 태을도를 받드는 태을도인이 될때 후천의 생일날이 되느니라 상제의 일꾼이 된 자는 마땅히 씨름판을 따를지니 씨름판의 뜻을 두는 자는 반드시 판밖에서 음식을 취하고 기운을 길렀다가 끝판을 성취하느라. 청기 만물이 상제를 떠나면 명이 떠나는 것이니 태울 줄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느라. 참된 말은 상제인 나도 어쩔 수 없나니 거짓으로 말을 꾸며대면 부서질 때에는 여지가 없나니 상제의 뜻에 없는 것을 제 멋대로 행동하고 남법난또하는 자는 딸을 볼날이 없으리라 지금은 신명시대이니 삶과 힘써 닦고 죄를 짓지 말라 새 기운이 돌아 닦일 때 신명들이 불칼을 들고 죄진 것을 받기려 할때죄 지은 자는 정신을 잃으리라 죄를 짓고 참회하지 않으면 상진 나는 관여하지 않노라 참된 자는 큰 열매를 맺어 그 수가 길이 창성할 것이요 거짓된 자는 말라 떨어져 길이 멸망할지니라 남범 난도하는 사람이 날볼라시 모시며 남을 속인 그 죄악 자손까지 멸망할 것이노라. 상제의 뜻을 담아놓은 종단의 종맥과 종통이 살아 숨쉴 때, 종단의 정통성을 만천하에 천명할 수 있고, 종맥 종통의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노라. 상제의 넓은 사랑에 반하여 종원을 범한 죄, 종권을 찬탈한 죄, 진정으로 잘못을 유치고 참여하지 않으면 상제의 기운을 제대로 받을 수 없다.